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한, 전주에 왔어요. 전주 한옥마을. We are here. 전주 한옥 빌리지에 왔어요. 전주 하면은 여보 뭐가 생각나세요? 질문.
비빔밥.
맞아요. 비빔밥의 고향이에요. 본고장. The home of 비빔밥. 전주 비빔밥 유명하죠? 같이 돌아보실까요? 네, 네.
가보시죠.
한복 빌려 입는 한복 옷가게예요. 한복 빌려 입을 수도 있고요. <laughs> 와, 이제는 먹도 이거 붓글씨 쓰는데 먹을 자동으로 갈아주네. 옛날엔 손으로 이렇게 갈았는데 기계. <laughs> 재밌다. 뭐냐면 돈 긁는 거. 요즘 유행이, 한복 유행이 이제 이런, 이런 게 유행인가 보네. 아, 예쁘다. 우리 여기 오 년 전에 왔었어요.
오 년 만에 왔어요.
오 년 만에 왔어요, 여기.
아,
어, 어, about five years ago, we be, we have been here. So at that time we wear hanbok, right?
맞아.
<laughs> 근데 오늘은 안 입을 거예요. <laughs> 와, 사람 엄청 많네요.
와.
여보, 여기가 어딘가요? 전주에 있는 여기는?
경기전.
아, 여기는 경기전이라는 곳이에요.
네.
여러분은 혹시 그 한국의 last name 아는 거 있으세요? 한국에 있는 성씨 중에 제일 많은 성씨가?
제일 많은 성씨가 김씨, 이씨, 박씨,
김씨, 이씨, 박씨. 근데 그 중에 조선 dynasty의 그 last name, what is it?
이씨,
그래서 여기가 전주 이씨의 고장이죠. 조선 dynasty의 first king, so 태조 이성계.
태조 이성계,
여기 경기전에는 there is a portrait of 이성계 초상화 얼굴 그림이 여기에 보관돼 있어요.
초상화. 음, 음,
이성계의 face, portrait.
음, 음.
그래서 여기는 전주 이씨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죠.
고향이죠.
네, 네, 전주 이씨.
전주 이씨의 고향. 어.
비빔밥만 유명한 게 아니라 전주 이씨로도 유명합니다. 전주는 이씨.
맞아요.
네, 맞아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같이 가봐요.
네.
네. 사진 찍으려고 줄 섰네요. 여기가 뭐 view가 좋은가 봐요. 어떤 view가 나올까? 요즘 인스타에 핫한 핫플인가 봐. 사진 잘 나오는 핫스팟인가 봐요. 커플들이 많네. 아이.
엄청 줄 섰어?
어, 젊은 young 커플들이 많네요.
떨어요.
뭔가 뭔가 그런 곳인가 봐. 핫플인가 봐. <laughs>
사진.
아이씨.
이렇게. 가자.
오, 저기 강도 보이는 데 있다. 병풍도 보이고. 여봐라, 뭐 먹을 거 없느냐?
네, <laughs> 많이.
여봐라, 먹을 거 좀 갖고 오너라. 여봐라, 아무도 없느냐?
마님, 행복하십니까?
그래, 참 행복하구나.
다 내 덕분입니다.
어, 자네 덕분에 참 행복하구나. All thanks to you. <laughs> 네, 그래.
마님, 가마에 오르시지요.
<laughs> 오늘은 어디로 갈 예정이냐?
우리 집으로 가시지요.
안 된다. <laughs> 오, 살아있어요. 살아있네. 군고구마?
강상궁, 어서 음식을 만들어 오너라.
군고구마 하나 구워줄까요? 서방님, 쌀이 다 떨어졌사옵니다. 쌀이 다 떨어졌다고! 빨리 돈 벌어오라고. 입구, 출구. 우리는 이쪽으로 가야 돼요. This way.
출구로 가야 돼.
나 행복할 텐데. 들었냐고. 내가 우아하대잖아.
너무 우아하세요. 내가 잘해주니까 우아한 거지.
비빔밥집이네. 돌솥 비빔밥, 돌솥 뜨거워. 저는 육회 비빔밥. 비벼볼까요?
전주에 왔으니까 비빔밥을 먹어줘야지.
사람들 벌써 줄 섰네. 안녕하세요. 전주에서 하룻밤 자고 아침에 여기 서울 가기 전에 콩나물국밥 먹으러 왔는데 <laughs> 벌써 엄청 줄 섰네요. 전주는 전주 비빔밥하고 또 하나 콩나물국밥, 전주 콩나물국밥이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먹고 이제 서울로 출발할 거예요. 어, 맛있겠다. 계란을 먼저 먹을게요. 아우, 속 풀린다. 이게 콩나물국밥.
전주하면 콩나물국밥.
맛있네.
음.
어, 시원해.
시원하지?
어, 시원해 진짜. 맛있어요.
이제 전주에 와서 전주 한옥마을도 보고요. 전주 비빔밥도 먹고 아침에 전주 콩나물밥도 먹고 잘 보고요. 이제 지금 서울로 갈 거예요. 어, it takes three hours. 세 시간 이상 걸릴 것 같아요. 출발할게요. 네, 여보, 당신도 인사해야죠. 저희 전주 와서 잘 놀다 갑니다.
안녕.
안녕. 이쁘죠? <laughs>